예수님께서 탄생하신 크리스마스는 전 세계인의 축제입니다. 주인을 잃어버린 세상의 축제가 아닌 진짜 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라와 세대를 불문하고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이날은 기쁘고 축복된 날이어야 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성탄 구주 나신 날 기쁨으로 맞이하자 즐거운 성탄. 세상 사람 모두에게 소식 전하세. 이날은 아기 예수 탄생하신 날일세. 이 소식이 모두에게 축복이 되리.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축제가 시작되었네. 모두 기쁜 노래 부르자 오 즐거운 이날. 우리 주님 나신 기쁜 날 다 함께 노래해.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즐거운 이날. 저 남쪽 나라에서도 저 나라에서도 성탄의 기쁜 소식을 축하하네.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이 고통과 슬픔에서 우리를 구원할 우리의 구세주를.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그분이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오실 것을 믿습니다. 그분은 상한 우리의 마음을 고치시고 우리를 진리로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임마누엘 우리 주여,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려 주소서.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우리는 양을 치는 목자들입니다. 들에서 양을 세워 밤을 새워 양떼들을 지킬 때에 주의 천사가 나타나 우리에게 말하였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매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우리는 그 길로 곧장 아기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아주 작고 작은 아기가 구유 위에 누워 있었어요. 우리는 예수님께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감격스러운 현, 현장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목자이지만 예수님을 만난 뒤로 우리의 삶엔 기쁨과 소망이 생겼습니다. 어서 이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해야겠습니다.
양치는 목자들에게 한 천사 나타나 그 전한 기쁜 소식은 이 세상 구원한 하나님 독생자 탄생하심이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천사들이
전한 말 무서워 말아라.
동녀 몸을
동녀 몸에 탄생하셨네. 저 하늘의 영광 영광 땅에는 평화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어서 빨리 가보자. 주 계신 곳에 가보자.
우리가
가자 가서 알리자.
귀한 예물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아기 예수께 기쁨으로 경배드리자. 찬양하자. 낮고 낮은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온 세상 다 품으시는 살 보여주셨네. 구세주의 탄생하신다 함께 드리세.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기쁨의 소식 기쁨의 소식 외쳐 전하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 스스로 낮아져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신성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네. 어둡고 죄악된 세상에 빛으로 오셨네.
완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낮아지셨네. 우리와 같은 모습 되셨네. 사랑의 하나님, 우리 향한 사랑 때문에 그 사랑 이루려 독생자 아들 주셨네. 완전한 사랑 이루셨네. 예수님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과 우리의 딸이 되어 주셨네. 그분으로 인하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 향한 사랑 때문에 그 사랑 이루려 독생자 아들 주셨네.
하나님과 우리의 발이 되어 주셨네.
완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모두 기뻐합시다. 구주 나심을 선포합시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며 기쁜 찬송을 드립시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그 은혜에 감사합시다. 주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 넘치는 크리스마스가 되길 소망합니다.
보통 연주회 가시면 다 나갈 때까지 박수 치지 않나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니, 매번 계신 아홉 개.